더 아무것도 못하지.
자, 안녕하세요. 오늘 해볼 게임은 아웃로라는 게임이에요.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8클래스를 찍어놨고요. 덱은 이 덱입니다. 자, 일단 플레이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도티쭌을 만났네요. 오, 바로 불을 쓰네요.
어디지?
자, 바로 레이저 피해주고 딱 바로 씁니다.
산책로가 있구나, 진짜로. 정말 몰랐는데 금강저수지에 이렇게 산책로.
바로 이렇게 상대가 가는 쪽으로 이 펫을 끌고 다니면 됩니다.
이렇게 이렇게 저수지로.
불, 레이저 피해주고요. 딱딱딱 써줍니다. 그럼 바로 끝. 시 아니에요. 조금씩 피해주겠습니다. 그래야지 스킬이 많이 차거든요. 오, 피해주고, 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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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사태야, 뭐야? 오, 피해주고. 아, 불!
또.
자, 지팡이. 전설 써주고 바로 태워버리기. 아, 궁극기. 아, 불에 다 맞았어요. 자, 바로 써주고. 오씨. 너무 아파요. 아, 또 맞았어요. 아, 피해주고. 아, 이렇게 불 해주고 비슷해요. 아, 아, 오, 이겼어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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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7레벨 저가 6천짜리 이겼어요. 도티쭌. 자, 다음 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4900 찍고 가지 않고 하는 게 없네요. 끝!